위를 쏠려고 했는데 못 쐈다 이거. 취소. 가자. 이동해. 아이 a Sicario l 야, a d e r 아, 뭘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 방해하지 마! 아! 어! 두명 발견. 야. 이거 있나자마자 그냥 바로 갈견야 되는데, 이러면? 드르륵, 드르륵. 1층. 양각이다. 조졌다. 여기 앞쪽에 하나 있고 저쪽에도 좀 하나 나 보고 있을 거라 이거는 그냥 뛰어 올라가는 게 나을까? 그냥 닥치고 뛰어 올라가. 야! 다음에 계단 밑에서 올라오는 거 쪼고 있어. 반대편 보고. 얘 민간인들 내가 쏜게 아니라 저놈들이 쏜 거라, 그나마 다행이야. 어! 나또 되실 뻔. 어 여기도 있었네? 어 총알이 없다? 아아아아우우 여기랑 지금 몇개 남았니? 35개 깼고 얼마 안 남았다 어, 저기.. 저기 온거야? 저기 왔네? 이거 빠르게 와야겠는데 야, 권총밖에 없는데? 클렸났네 여기도 깨야돼 어, 나 민간인 쌌다 어떡하냐 어클리야 hey, 인간인 사상자고 보고 내알빠요 오늘 여기 에온 너희들의 잘못이야. 안 왔음 됐잖아. 이게 어떻게 떼어내요? 이거 안 떼어내려지? 어 됐다. 탈출. 람보르기니 잘 탈게용 처음에 적을 몇명 죽이긴 했는데 어어 핵이다 근데 그게 제가 죽인게 아니라 적이 죽인거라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지들이 막 쏘던데 내가 내가 죽이지만 않는데 어디로내리는게 좋을까? 낙하산 타고 위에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 와일드랜드도 경기한 총에 송기가안 껴졌었죠? 송기껴면 좋겠는데? 아 일부만 일부라도 껴지는 게 어디야? 아, 여기 어머, 넘어가는 길이 있네. 에라이 씨. 에라이 조졌다 이. 뭐 가서 나 정보만 챙겨오면 되니까 최소한의 살상으로 <laughs> 쉬어라. 죽고 싶지 않으면 다 물어 2층에 있어 아 뭐야 적이 없네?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거였네 이거. 새 임무. 아 어, 바로 편하 떴고. 저기 스킬 포인트도 있네. 자, 자차 하나 새벽 그냥 금방 간다 이거. 어, 잠깐만. 정보 있는데? 이게 청기 관련된 정보를 주면 난 좋으니까. 일단 찾아두긴 해야 되는데. 어, 이구 놀래라 씨게야. 게다데키야도. 핀야 가만히 서 있어, 왜? i <목소리> 일단 들어가. 어 겁나 빠르긴 하다 이거. 오메. 에빠르다오 씨. 어, 어 저. 아 아니지. 어 저. 아 몰라 몰라. 아, 운전차 개같네, 이거 진짜. 어, 왜 이러지? <laughs> 아, 포트나이트에 적어 있던데. 그 레이싱 게임 하나 나왔던데요? 어제 살짝 해 봤는데 재밌어. 에픽 게임즈에 가니까 있더라구요 너야? 네가 저기에? 대답해 너냐고 묻고 있잖아. 누가 나 봐서 방금 분명히 누가 나 봤는데 왜못본 척이야 갑자기? 스나이퍼가 있나? 살고싶긴 한가봐 너는 근데 날왜 따라오니? 돌격소총 탄창이 9x30 겁나 커진다 다음 바로 뒤에 있고 오케이, okay, 진입. 들키든 말든. 비 끄고 오케이, <laughs> 저 okay, 발견 야 I g 기송해 어, 차 타고 튀어야 돼? 아, 그냥 주차장에 도착이구나. 도달 그다음에 안에 위치를 사수해라. 뭐 저기 어, 적초 들어온다 이거. 이거 잠터트리면안 되는 거 아닌가? 몰라 그냥, 던져 안 되는 건 다시 하면 되지 뭐 엉돼졌쥬? 저기 옆에 하나 또 클리어 토토토토토토토 아우 개아퍼 여기서 막 총을 쏜다? 어저비 아, 있다. 이번에 구위를 V를... 어? 뭐 제가 쏜 거야? 나 여.. 여기서 쓰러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다가 개깡패야 그냥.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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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들어와서 버티는 거 알았고 차 들어오는 게두대 들어오는 거 봤고 두 대가 들어온다. 그러면 주차장에다가 아, 주차장이 이제 그 그리, 길에다가 지를 두 개를 설치해놔 아, 세대까지 온다. 세대세대 올까? 세대 두대 올까 세대 올까 어쟤뭐 여기 있네 에 뭐였니? 저번 이거를, 끄는 키, 있네? 제막 컷. 나, C4 같은 거 있으면, 여기다 붙여놓고, 이따가 터트리면 되는데? 그걸로 어그로 끌면 돼서. 그 다음에, 내려가고, 우쌰! 근접질에, 저기다가 하나. 이쪽에다 하나. 너무 멀리 깔았나 여기에다 하나. 얘가 좀, 가 건데. 해살수있니안되니 저, 쪽에 저, 나 조질뻔했다 어 프레임이 떨어져 지금 <laughs> 프레임이떨어지지왜이러니6 왜 0프레임 맞는데? 잠깐만요 뭔가 이상하다 지금 6 0프레임 맞을건데? 이쪽을 보니까 프레임이 떨어지네? 일단 됐어 도착 완료 이곳그까 그러니까 안쪽을 돌아다니는 그 이쌍한 놈이 나있었단 말이야. 여기서 나오네. 온다. 모 포지션! VIP들은 그들의 옷을 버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아니 새끼야 그걸 다터트리고 들어오면 어떡해! 미쳤니? 아니 한 대가 두 개를 터트리고 들어오면 어떡하자는 지 거에요 아. 아 맞다 초대해야 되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초대를 안 하고 있었다 요 버틸 때 미니맵에서 뭐안 보이는 게 귀찮긴 하다 초대하는 게 여기였죠? 어. 안 뜨네? 이따 뜨면 해야겠네 그러면 총을... 유탄 발사기를 빼고 스나를 들어야 되나 이거? 스나로좀 따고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근데 내가 스나가 있어? 스나 그러니까 얘를 스나 대용으로 쓸수 있지 않을까 이거? 데미지 꽤센 걸로 아는데. FAL. 일단 출발. <laughs> 시원하게 업으로 끌어버려? 유탄 발사기 쏴서 그냥 다 날려버려? 제머가 여기 있네. 부셔버려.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됐고. 왜 앞에 있는 놈 하나는 죽었을 것 같고, 왠지. 클리어. 엎드려. 삐 누르고. 하나씩 찾아 저 찍었으니까 언제든지 잡을 수 있구요 어, 적 차량이야? 자식들이저도 적참가 이거? 여기 앞에 하나 또 섰고 아니, 야스 o 스 s 스 o p stop. s 가자 소리 하나 더 담벼랑 넘어에 하나 있는 거 같은데 이쪽 어디? 어쏠 뻔했잖아 뛰어 댕기지마왜 그래? 어, 헬기 쪽에 있는 애를 굴복보니까안 잡았네 어디갔냐 위의 소리 클리어 야 밑에 어 으악! 있는 애가 올라왔나 봐. 엄마 어디 갔니? 오케이 가. 얘 그새 어디 담벼락을 넘? 어떻게 넘어가지 이거를? 넘어가는 길이 있나? 이거 어디 뛰어넘어가는 거야 아이 다른 앤가봐 쟤가 아니었나봐 아씨나 이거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가, <laughs> 가는 길이 없네 여기는 어 야야 오기에올 okay, 카트 얘 유탄 발생이 있다가 차 들어올 때 그걸 터트려야 되는데 여따다 써버렸다 어떡하지 조져버렸다 어 에임 이슈 쟤 눈이 썩어서 다행이야 눈 좋았으면 난 지금쯤 어, 대저 어, 대결... 어, 클리어 하나 더 클리어 총알 없다 이제 왔어? 어제 <laughs> 온 거야? 미쳤나? 어디 떠들어온 거야? 홍합들이 겁나 많네. 아 홍합 홍합 홍합이 아닌데 홍합은 저 먹는 거 아니야? 어. 어 오셨구만. 자, 뭐 제모 위치는 알았으니까 제모 가서 간단하게 끌고 절벽 내려간 다음에 입구 쪽 들어가서 살살살 비비면 될것 같은데. I a gun. 이게 프레임이 뻥을 쳐. 지금 이거 보일라나? 저기 보면 60 프레임으로 나오는데. 지금 제 눈에 보이는프레임은6 0프레임이 아니거든요? 이건 지금 5 8프레임7프레임이런데근데왜전6 0으로 나올까? 어째서. 6저으로 나올까? 어지서 저, 프레지 이쪽 어디에 을나붙데있을건데 헬기 쪽 확인 클리어 밑에 차쪽 확인 없어. 클리어 건물 안에 어디 한쪽을 내가 먹어버리고 거기서 대기를 타면 될것 같은데 됐다 가자 조용하다 그 다음에 근접지뢰를 여기 완전 위에다 하나 깔고 여기다 하나 이쪽에다 하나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이러면 막 띄엄띄엄 있으니까 적당히 오다가 터지겠지? 이정도이 정도야, 이이 정도야, 이 정도야. 이정이 나 하나는 더 터뜨려줄거라 최대한 측면에 붙어있고 2분만 버티면 되는데? 어, 발소리 어야 몇마리야 몇마리야 왜, 왜 터진거야? 차 안왔는데? 어 왔네? 왜 클리어 아이씨 야 미친 하... 아, 어어 오셨네? 어 잠깐만 잠깐잠깐잠깐 아잇잠깐잠깐 위발 소리 총알이 뒤에서 들어왔는데? 아닌가? 오, 오.. 나 어디서 맞은거야? 아 뒤에 맞네? 저런 이씨 다다다다다다. 40초만 더 버티면 돼. 하이 조질 빨리 나 봐. 진짜 클날뻔했다 밑에 쪽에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아 계속 들어오잖아. 뻑이면 되는 데. 5초 4초 3초 2이친로올라가더올라이디구는거라이 친구는 가라는게라이왜왜는 롤라. 는 롤라. 이 친구는 롤 너무 높았다 스킬 포인트 챙겨 가자. <laughs> 그 다음에, 다음 미션이 어디, 쪽 위, 쪽 저쪽에 하나 있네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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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챙겨야겠는데 주변에 아 저기 밑에 헬기 하나 있지? 여타고 올라가. <laughs> 어이 a 리어 올라가! 빨리! 오케이. 네, 저총한 번만 먹고. 그 다음. 가는 길 하나 또 있던가? 한두 한 개인가 세 개인가 본것 같긴 한데? 어머, 뭐 기지네. 이거 이러면은 여기도 저기 있나? 잠옷 딱주워먹고 올게요. 오 깜짝이야. 재밍이있다 여기 내려 미있이하나밖재없있어나한 한, 두개정도 있을것 같은데 느낌상 여기가 아, 파밍할 게두 개가 있는데 요거 하나랑 하나 또 뭐야 기름인가 하나가 발소리 어어어 어, 아군 좀 멀리 있다, 근데?